어디 있을까? 반미 가게가 어디 있을까? 아, 이건가? Hello. Upstairs, okay, thank you. 자, 다행히 영업을 하고 계십니다. 와우. 자, 올라가 볼까요? 어, 여기 인테리어도 진짜 기깔나거든요. 보시면은 어, 라탄 조명에다가 뭐 되게 이쁘게 돼 있어. 그리고 에어컨도 지금 빵빵하게 돌아가서 되게 쾌적하거든요. 일단은 뭐 요거까지는 진짜 너무 합격점이고, 어, 먹는 방법도 영어로 지금 이렇게 써놓은 것 같아요. 보니까 영어로 써있는 게 뭐 마늘, 레몬, 그리고 고추를 어, 스프 그릇에다 넣으라. 그리고 채소랑 면을 넣고 뭐 섞어서 먹어라. 뭐 이렇게 나와 있는 것 같아요. 한국에서 뭐 유명한 쌀국수집들 있잖아요. 체인점이 지금 많이 뭐 들어와 있는 그런 데서 몇 번 먹어본 게 전부예요. 제가 뭐 베트남 이번에 처음이기 때문에 그래서 어떤 맛일지 굉장히 궁금하기도 하고, 어떻게 보면은 좀 맛의 기준이 잡힐 수 있겠다. 그리고 여기를 먹고 나서 한국에 가서 쌀국수집 맛있다는 집에 가서 분짜를 먹어보면 확실하게 좀 나오지 않을까. 아, 감사합니다. 자, 이게 베트남은 특이한 게, 어, 여긴 좀 다르다. 이게 얼음잔을 주세요. 맥주를 시키면은. 근데 보통 이제 그 커다란 덩어리 얼음을 주시는 데도 있는데, 여기는 좀 이렇게 그냥 자잘한 각얼음을 주세요. 보니까 뭐 상관이 없겠죠. 어차피 녹, 녹여 먹는 거니까. 자, 이게 사이공 라거고요. 그러니까 베트남 맥주가 밍밍하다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근데 음, 솔직히 제 입맛에도 밍밍합니다. 도수는 그렇게 낮은 편은 아니, 아닌데 가볍고 단맛이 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많이 밍숭맹숭하다라는 느낌을 좀 받으실 수 있을 것 같고, 오늘 거기다가 이제 얼음이 더해지니까 더 밍밍하다라는 느낌을 좀 받는 것 같습니다. 물론 저도 뭐 맥주에 얼음을 타먹는 사람은 아니에요. 한국에서 그렇게 먹은 적이 한 번도 없는데, 근데 또 이게 이 나라 사람들이 즐기는 문화니까 얼음에 따라갖고 먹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풀이 먼저 나왔거든요. 예, 되게 신선해 보이죠? 일단은 재료 신선도에서는 어, 되게 완전 합격. 그리고 이게 아까 나왔던 라임이랑 마늘이랑 고추입니다. 이거를 이제 먹는 방법에서는 어, 수프 볼에다 넣고, 그리고 뭐 국수와 채소를 넣고 이제 섞어갖고 먹으면 된다라고 하거든요. 굉장히 궁금합니다. 자, 이게 그 국물, 예, 이게 국물이고, 이게 그 쌀면.
그리고 얘는 뭔지 모르겠네. 아하, 한번 자, 스프링 롤까지 드디어 나왔습니다. 뭐 미트볼도 들어있고요. 미트볼 상당히 좀 탱글탱글한 느낌이 강하죠. 미트볼. 그리고 이건 이제 소고기, 소고기겠, 아, 돼지고기. 돼지고기. 음, 아마 숯불에 굽지 않았을까 싶어요. 돼지고기 들어있고, 그리고 이게 대박이야. 소리 들리세요? 엄청 바삭바삭거리거든요. 스프링 롤이 내가 생각했던 스프링 롤이랑 지금 완전 달라. 뭔가 이제 중국집 스프링 롤만 생각을 했었는데 이게 겉에가 완전 페스츄리처럼 이렇게 지금 떨어지잖아. 완전 완전 크리스피하고 겉바속촉일 것 같아. 그리고 이 면의 탱글함. 오, 야, 야, 벌써 지금 침 나오거든요? 보는데. 대박이다. 와, 지금, 야, 침 고입니다. 침 고여. 일단은 마늘, 그리고 레몬과 고추를 여기다가 넣으라고 했거든요. 넣기 전에 국물 맛을 먼저 한번 볼게요. 오! 야, 이건 그냥 스프인데, 스프. 그, 소스야, 소스. 스프가 아니고. 자, 이제 이거를 여기다가 넣어주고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소스잖아. 네, 소스니까 또 채소가 들어갈 거니까. 채소를 너무 성급하게 넣었나? 이러면 지금 아무것도 못 먹을 것 같은데. 잠깐만. 고기를, 아, 이게 한 번에 넣는 게 아니라 조금씩 넣어서 먹는 거구나. 미안해요. 내가 분할못이라. 분할, 분할못이라. 이게 다 때려 넣었어, 지금. 자, 이걸 넣고 이제 면을 넣어가지고 같이 이렇게 먹는 건가 봐. 아, 이렇게 적셔갖고 먹는 느낌이네. 한 번에 다 말아 먹는 게 아니구나. 진짜 국밥 먹을 걸. 자, 이렇게 소스에 푹 담궈주고. 아, 그래서 앞접시가 있는 거다. 아씨, 황당하네.
이제 면을 건져주고 채소랑 같이 먹어줍니다. 양상추 같은 거 한 점 올리고 돼지고기도 한 점 얹어갖고 같이 먹어볼게요. 돼지고기까지. 한 입에 들어갈지 모르겠네. 약간 상추쌈 같은 느낌인데 이러면. 고수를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이 아까 깻잎같이 생긴 거 깻잎인가? 먹어볼까? 음, 깻잎이 아니, 깻잎이 아니라 시소인데? 음, 시소 같은 느낌이에요. 깻잎이 아니야 이건. 이번에는 미트볼을 또 한번 넣어봅시다. 탱글탱글한 미트볼 하나 넣어서 면만 한번 먹어볼까? 무슨 맛인가? 면만 먹으면 별 맛이 없구나. 이번에는 바삭한 스프링롤. 야, 살짝 덜 잘렸지만 뭐 어때? 너무 맛있잖아. 자, 스프링롤 바삭한 거 하나 얹어서 같이 먹어봅시다. 이 면하고 같이 싸 먹었을 때 제일 맛있는 조합이 제가 볼 때 미트볼. 미트볼이 최고입니다. 겉바속촉의 장점이 좀 사라져요. 그래서 면이랑 같이 싸드시기에는 미트볼이 제일이다. 쌀국수가 약간 순대국밥 포지션이라고 하면은 제가 볼 때 분짜는 약간 제육볶음 포지션이에요. 점심시간이라든가 정말 살면서 정말 많이 먹는 음식들 있잖아요. 일단은 사실 순댓국 진짜 많이 먹죠. 그리고 제육덮밥도 진짜 많이 먹는단 말이야. 제가 볼 때는 분짜는 진짜 제육볶음 포지션입니다. 고기도 들어있지, 탄수화물이랑 또 이제 자극적이면서 입맛을 계속 당기는 맛까지 있기 때문에 이게 국민 음식 포지션 중에서는 제가 볼 때 제육볶음 위치가 딱 맞아요. 지금 약간 그 기사식당에서 맛있는 정식 먹는 느낌이거든요. 진짜 개맛있어. 그리고 동남아가 음식이 양이 작을 거라고 생각하는 약간 그런 편견이 있는데 그 고기랑 채소랑 이렇게 막 잔뜩 먹다 보면은 슬슬 배가 약간씩 차요. 이건 뭐 그냥 예술입니다. 예술이야. 진짜 호치민 오시는 분들 여기 분짜집은 꼭 와보셔야 됩니다. 아, 진짜 너무 맛있어요. 완전 한국에서 진짜 우연히 들어간 기사식당에서 인생 제육을 만난 기분입니다. 지금 너무 맛있거든요.
오시는 분들 꼭 한번 분짜 드셔보시기를 추천드리면서 또 나가서 영수증 사진 보여드리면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Thank you very much. 자, 여러분, 분짜를 먹었고요. 딱 십이만 구천 동 나왔습니다. 한국 돈으로 따지면 딱 칠천 원. 야, 칠천 원에 야, 이 진짜, 야, 이거는 정말 이런 분짜 어디서도 못, 맛보지 못할 것 같아. 진짜 이건 예술이거든요. 칠천 원에 이런 분짜를 맛보다니. 와, 진짜 대박입니다. 자, 다시 한번 간판 보여드릴게요. 예, 그리고 십이만 구천 동에 분짜에 맥주 한 잔까지 정말 완벽하게 먹을 수 있는 식당이다. 제가 정말 자신 있게 추천드리는 맛집으로 이 집을 고르겠습니다.